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.
둥둥 내 사랑이야. 그럼 또네 무엇 먹으려드냐. 네가 무엇을 먹으려드냐. 금금을 주랴 포도를 주랴 석류를 주랴 유자를 주랴. 둥둥둥 내 사랑이야. 내 사랑이로구나. 성마둥 내 사랑이야.
이렇게 연말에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우리 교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대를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, 저희가 여기까지 오면서 꽤 힘들었는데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공연이 된 것 같습니다. 예, 저희는 지금 한국예술종합학교라고 지금 한 25년쯤 된 나라에서 문화관광부에서 저희를 지원해주는 학교입니다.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예술학교로서 탑을 하고 있는 학교고, 그런 학교에서 학생들이 이번 겨울방학을 계기로 이쪽 시카고에 와서 무대를 함께 했습니다. 전통춤과 창작무용으로 두 개로 나눌 수 있고요. 전통춤에는 지금 처음에 하는 소고춤과 남자들이 하고 있는 한량무, 그리고 사랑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창작무용은 옛날 사람, 그 다음에 콜바놀라, 그 다음에 청하오니, 한국 사람의 정서가 많이 들어있죠. 여유롭고 그 다음에 흥과 멋이 있고, 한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어떤 선의 미, 그것이 그 춤에도 아주 곡선미가 들어있고 우아한 그런 멋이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.
덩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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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덩 덩덩덩덩 길덩덩덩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. 원수로구나 원수로다. 정만이 준 것이 원수로구나. 내 정은 가져가고 제 정은 안 주니 이것이 모두 다 원수로다. 심중에.
이번에 행사의 특징은 우리 1천만 이상 가족과 또 전통예술원 두 단체만 하기보다는 시카고 향우협의회하고 이북도민하고 합쳐가지고 명실공히 팔도가 합심해서 하는 행사를 하게 되면 또 모양새도 좋고 그 수익금은 우선 탈북자 또 그 다음에는 또 실향민 중에서 어려운 사신 분, 또 그 다음에는 동포 중에서 어렵게 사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.